미합중국의 본진이 있고 전세계 각지에 지부를 둔 SCP 재단. 그곳은 인간에게 위협이 될 만한 것들과 초자연적인 것들 또는 자연의 섭리를 벗어난 존재들을 확보 및 격리하여 그것들로부터 인류를 보호하는 비밀기관입니다. 그런데 SCP 재단에서 새로운 지시가 하달되었고 그 지시문에 따르면 집단적인 인간 잠재의식 속에 내재된 악의적인 존재가 발견되었으니 지금부터 모든 자원을 동원하여 그것들을 말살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인공은 생물학적 프로그램이 개발된 십이 구역이라는 곳을 습격하게 되었는데 문제의 프로그램은 바로 사이지라고 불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개발된 목적은 미국 중서부의 민간인 밀집지역에 대한 공격이라고 하니 지금부터 우리의 주인공은 눈에 보이는 생명체들을 모조리 파괴하는 임무를 띠고 십이 구역에 침입한 것이죠. 그렇게 하여 십이 구역 시설에 침입한 주인공은 내부로 들어가기 위해 문을 열어보지만 이 문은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들어갈 수 있었죠. 주인공은 할 수 없이 주변을 살피며 단서를 찾던 중 멀리서 사람으로 보이는 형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까이 다가가 보기로 하며 안으로 들어갔을 때 한쪽에는 피를 쏟은 채 죽어있는 직원을 보게 되었죠. 주인공이 오기 전에 이미 잔혹한 학살이 벌어진 뒤였으니 지금쯤 내부에서는 더 끔찍한 일이 벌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주인공이 계단을 밟고 올라설 때 저 멀리에서도 시신을 볼 수 있었고 그곳으로 민첩하게 접근한 뒤 가까이 다가갔을 때 처참하게 살육된 직원이 있었습니다. 직원의 발 앞에는 태블릿이 놓여 있는데 그것을 자세히 보니 문을 여는 비밀 코드가 찍힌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주인공은 특수요원답게 어려운 비밀 코드를 머릿속에 가볍게 암기했고 혹시 까먹기 전에 얼른 잠긴 문으로 뛰어가서 네 자리 코드를 입력했습니다. 잠시 뒤 잠긴 문이 열렸고 주인공은 안쪽을 경계하며 조심스럽게 침투하는데 구석에 있는 화이트보드에는 이곳에서 근무하는 신병들의 숙지사항이 적혀 있었죠. 그 내용으로 봤을 때 이곳은 특수한 생명체들을 격리하는 곳임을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난장판이 된 집기들을 지나서 문을 열고 밖으로 나오게 되며 그때 벽에 있는 전원 스위치를 보게 된 주인공은 그것을 작동시켜서 또 다른 문에 전원을 공급할 수 있었죠. 그리고 주변을 경계하면서 천천히 내부로 접근했고 이때 또 다른 전원 스위치를 작동시켜서 다음 장소로 갈 문을 열게 되었죠. 그렇게 주인공은 다음 장소로 건너가 제어실 근처로 오게 되었는데 제어실 주변도 시체들이 있는 건 마찬가지고 이때 제어실 버튼을 발견한 주인공은 다음 장소로 가기 위해 눌러보는데요. 그런데 그 순간 아래층에서 기괴한 생명체들이 돌아다니는 걸 보게 됩니다. 주인공은 어디서 나왔는지도 모를 기괴한 생명체들과 마주치지 않기 위해서 서둘러 다음 장소를 가기 위해 길을 찾습니다. 아래층은 이미 괴생명체들이 장악하기 시작했고 혹시 다른 문으로 피해갈 수 있나 확인하지만 이 문 역시 비밀 코드를 알아야 들어갈 수 있었죠. 그래서 주인공은 어쩔 수 없이 괴물들을 상대해야 했고 멀리서부터 괴성을 지르며 뛰어오는 괴물들을 하나씩 조준하여 격발했습니다. 이 괴물들은 시설에서 격리된 것들인데 어쩌다가 풀려났는지 의문이었고 그 와중에 재단의 직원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주인공은 더 이상 권총 하나로 버티기는 어려운 상황이 되었고 그러다 한 장소에서 적당한 소총 한 정과 필요한 탄약들을 챙기게 됩니다. 적절하게 무장을 한 주인공은 또 다른 전원을 켜고 몰려드는 괴물들을 물리치며 다른 장소로 이동해 나아갔죠. 그리고 잠겨진 문에 전원 박스를 파괴하고 그 열려진 문을 통하여 숨어있는 괴물을 발견해 죽이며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그렇게 몰려오는 적들을 제압하면서 다음 장소로 가야 했지만 문은 판자로 막히고 엘리베이터는 고장이 났었죠. 결국 다른 장소로 가기 위해선 건물을 제어할 필요가 있었고 그래서 이번에도 강제로 문을 열고 들어가 안쪽에서 발견한 제어 스위치를 작동시켰죠. 버튼을 누르자 어딘가에서 괴물들이 튀어나왔고 주인공은 괴물들을 처리하면서 열려진 문으로 나아가게 되었죠. 주인공은 기습하는 괴물도 제압하고 어두운 곳으로 들어간 뒤 환풍구 통로를 통해서 주방으로 나왔고 주방에 있는 괴물까지 제압하고 보니 근처에서 비밀코드 태블릿을 찾게 되었죠. 주인공은 이번에도 비밀코드를 외우는데 도라에몽의 암기빵을 쓰지 않고도 비밀코드를 사용해 무기고를 열 수 있었죠. 무기를 교체한 주인공은 다음 장소로 가기 위해 밖으로 나갔고 이때 어딘가로 통하는 문을 보게 되지만 한쪽 문 전력이 부족해서 전원을 공급해야 했었죠. 그리고 쓰레기장에 방치된 시신 앞에서 또다시 비밀코드 태블릿을 찾았고 주인공은 그 코드에 해당하는 문을 찾은 후 비밀코드를 입력하자 문이 열렸어요. 주인공은 안으로 들어가 버튼을 눌렀고 그리고 잠시 뒤 순식간에 몰려온 괴물들에게 봉변을 당할 뻔했죠. 이제 주인공은 전원 공급으로 열려진 문으로 들어갔고 그곳에 있는 무기 업그레이드 선반을 통해 취향 저격으로 무기를 업그레이드했어요. 그리고 숨겨진 전원 스위치를 눌러서 엘리베이터 전력을 복구한 뒤 터널 안쪽으로 들어가 지하로 가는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주인공이 지하에 도착하자 그곳은 이미 아비규환이 돼 있었고 격리에서 풀려난 괴물들과 재단 병력들 간에 죽고 죽이는 치열한 전투가 있었죠. 하지만 병력들은 이내 전멸하고 일부 괴물이 주인공을 향해 달려오지만 주인공은 스코프를 이용해 적들을 먼 거리에서 제거할 수 있었죠. 적들을 제거한 주인공은 주변을 둘러보던 중 신원을 알 수 없는 생명체를 보게 되는데 그때 주인공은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고 이 괴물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상당히 위협적인 모습과 힘을 지녔음을 알게 되죠. 그리고 막힌 터널 문을 열기 위해서 제어실로 들어간 주인공은 모니터에 붙은 메모에서 비밀 코드를 확인했고 입력 패드에 그 번호를 입력하자 잠시 뒤 많은 괴물들이 주인공에게 몰려왔지만 그는 차분하게 모조리 제압하고 나서 터널 안쪽 깊은 곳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같은 편이 아닌 재단 병력들과 대치하게 되고 괴물도 벅찬 마당에 살인까지 해야 하는 난처한 상황이 이어졌었죠. 하지만 지금은 죄책감을 따질 때가 아니라서 십이 구역 문을 열 전원 스위치를 작동시킵니다. 그러자 이때 문 안에서 쏟아져 나온 괴물들이 주인공에게 달려들고 주인공은 위험한 고비 가운데 괴물들을 제압하고 본격적으로 십이 구역으로 진입하게 되었죠. 십이 구역은 온통 괴물들 천지였고 주인공은 잠긴 문을 열기 위한 비밀 코드를 찾아 괴물들의 소굴을 누비게 되죠. 그렇게 하여 발견한 비밀 코드를 가지고 잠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간 주인공은 제어실로 들어가는 문을 열다 그만 문틈에 끼어 사망했어요. 이런 어처구니 없는 개죽음을 받나? 그렇게 다시 리스폰한 우리의 주인공은 제어실에서 퓨즈박스를 연결하고 밖으로 나가려는데, 아, 내가 이렇게 죽은 거였어? 이야, 특수요원도 문에서 끼면 돼진다는 거죠? 그렇게 죽다 살아난 주인공은 하수처리장이 있는 장소로 오게 되는데 여기에는 이상하게 생긴 조형물이 주인공을 노려보고 있는 거였죠. 주인공은 수상한 조형물에 가까이 다가가 조사를 해보지만 그냥 일반적인 석고상 같아서 주변을 살펴보려 하는데 그 순간 조형물이 움직이는 소리를 들었고 주인공이 당황하며 뒤를 도는 순간 주인공은 순식간에 사망하고 말았죠. 아니, 이게 어찌된 일인지 어이가 없었고 아무튼 주인공은 다시 한번 죽다 살아나 조형물이 있는 곳을 또 찾았고 이번에는 조형물에게 절대 등을 보이지 않고서 발전실 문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 숨어버렸죠. 발전실에 들어간 주인공은 몰려드는 괴물들과 치열한 격전을 벌였고 모든 괴물을 제압한 주인공은 발전실 내부로 들어가 발전기를 작동하려 하지만 발전기를 가동할 천연가스가 공급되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인공은 천연가스를 공급하기 위해서 가스관 밸브가 있는 곳을 찾아 밸브를 열어야 했지만 그럴 때마다 조형물이 주인공의 뒤통수를 노렸고 주인공은 절대 뒤를 내어주지 않는 자세로 밸브들을 찾으며 가스를 열어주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밸브를 열고서 다시 제어실로 돌아와 퓨즈박스를 작동시킨 뒤 이제 수로를 조절할 수 있는 관제실로 향합니다. 관제실로 돌아온 주인공은 관제실 컴퓨터로 수로를 조작했고 물이 흐르는 지하로 내려갔죠. 그리고 물길이 잔잔해진 수로로 들어가 거대한 하수처리장으로 나오게 되었죠. 이제 하수처리장에서 다른 장소로 가야 할 문을 열어야 했는데 일단 문을 작동시키기 위해서 제어실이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제어실에 있는 버튼을 누르자 문이 열리면서 그 속에 있던 괴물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주인공은 급한 대로 문을 걸어 잠갔고 위층으로 올라가 괴물들을 하나씩 저격하기 시작했죠. 주인공은 탄약이 다 소모될 만큼 많은 괴물을 처리했고 이제 열린 문으로 가기 위해 잠긴 문을 열었을 때 아직도 살아있는 끈질긴 괴물의 생명력을 볼 수 있었어요. 그렇게 하여 주인공은 열린 문을 통해 하수 처리장을 빠져나갔고 그가 문을 열고 지나가는 길목은 정체를 알 수 없는 기괴한 식물들이 온 사방에 가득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맞은편에서 입구를 지키는 병력을 제거하고 그곳으로 건너가기 위해 통로를 따라 들어가는데 몰려오는 괴물을 제거하고 맞은편에 남은 병력들도 제거하고 난 뒤 수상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해서 이곳을 지키는 병력도 제거합니다. 그렇게 하여 다시 수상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해 여태까지와는 다른 깨끗한 장소로 오게 되고 이때 주인공이 안내 데스크에 있는 버튼을 누르자 사방에서 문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특히 이곳의 기념비 공간은 수많은 사람의 이름이 새겨진 기념비가 있는데 이 기념비는 아마도 이 재단에서 헌신한 관계자들을 기리는 기념비로 보였습니다. 이제 주인공은 데이터가 보관된 데이터 센터가 있는 장소로 향했고 그곳을 지키고 있는 병력들과 총격전을 벌입니다. 적들을 제압한 주인공은 데이터 센터의 서버실을 찾았고 이제부터는 서버에 있는 자료를 아군 쪽으로 전송시켜야 했죠. 하지만 자료가 전송되는 동안 병력들과 총격전을 벌여야 했고 이후 중요한 문서를 찾으러 기록 보관소를 들어갈 때는 개떼처럼 달려드는 괴물들을 모조리 처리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록 보관소에 중요한 문서를 모은 다음 이제 원자로를 파괴하기 위해 지하시설로 찾아갑니다. 비밀 통로를 따라 내려간 그곳에는 이미 괴물들과 재단 병력들이 대치 상황이었고 주인공은 이 기회를 틈타 지휘소로 침입했죠. 그리고 전원을 켜고 원자로 입구를 열고 난 뒤 원자로가 있는 시설로 침투해 병력들과 총격전을 벌였습니다. 주인공은 원자로 제어실로 올라가면서 병력들과 종종 총격전을 벌였고 그들을 모두 제압하고 난 뒤 제어실마저 접수합니다. 이제 주인공은 지하에 있는 비냉각시설에 침투했고 그곳에 있는 냉각시설을 활성화시킨 뒤 마찬가지로 A 냉각시설도 무력화시키고 냉각시설을 활성시키며 원자로를 파괴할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런 다음 주인공은 원자로 바닥에 냉각 파이프를 파괴했고 이 상태에서 원자로를 다시 가동시켜서 이곳 시설들을 파괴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부터 주인공은 빨리 터널을 지나 운송구역까지 탈출을 해야 했고 이때 터널 입구가 열리자 수많은 괴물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죠. 주인공은 괴물들을 제압한 뒤 서둘러서 터널로 진입했고 괴물들과 재단 병력이 대치하는 동안 탈출을 하기 위해 계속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괴물들은 끊임없이 몰려왔고 주인공은 저격수를 주의하며 나아가서 단번에 저격수를 제압해버렸죠. 그렇게 하여 주인공은 운송구역으로 가는 최종 입구 근처까지 도달하게 되는데 마지막 최후의 순간 감당할 수 없는 적들로 인해서 탈출에 실패한 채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비록 주인공의 임무는 여기서 끝났지만 그가 고생 끝에 원자로를 파괴한 덕분으로 SCP 재단은 위기를 모면하며 이야기는 끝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한 SCP 오천은 아직 초기 개발 단계지만 얼리 액세스로 출시하게 된 게임이었죠. 그래서 아직 정식 버전은 아니라 모든 서비스가 다 지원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늘 스토리로 소개한 첫 번째 시나리오에서는 거의 완성에 가까운 시나리오를 보여준 것 같고요. 그 밖에 기본적인 몇 가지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이도가 제법 있어서 혼자서 엔딩을 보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중간에 세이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몇 번 죽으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제가 여기까지 플레이하는데도 대략 다섯 번 정도 처음부터 재시도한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 이거 붙잡고 더 매달렸다가는 저의 건강과 질서가 엇박자 날까 염려돼요. 이번에는 부득불 엔딩 없는 스토리 리뷰가 되었네요. 제가 게임 스토리를 다루다 보면 사실 가장 염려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엔딩 못 보고 게임을 마쳐야 하는 건데 이번 게임에서는 결국 그렇게 되어버렸네요. 아, 분하다. 이것은 마치 뭔가 말을 하다가 중간에 관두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고 이렇게 되면 또 시청자분들께서 오늘 일을 기억하게 될 것 같은 아찔한 상황이라 볼 수 있죠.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제가 이 게임을 엔딩 볼 때까지 몇 번이고 매달릴 수 있었던 건 그만큼 게임성이 있어서 가능한 게 아닐까 생각되네요. 그래서 이 게임이 추가 업데이트되면 또 한 번 도전해서 엔딩까지 보고 분석 영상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안녕.